오늘 말씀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봐야 될 어떤 비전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예. 목사님이 오늘 전한 말씀은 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을 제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여러분들 이제 피피티 보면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거니.
자, 먼저 한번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던 거위의 꿈이라는 그런 노래입니다. 찬양은 아니에요. <laughs>
절대 꿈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꿈은 자에게만
이라는 사람의 거위의 꿈이라는 것을 이렇게 볼 때 목사님은 이거를 어제 하연이가 준비하면서 영상을 다 보지는 않았는데 오늘 보면서 세 종류의 사람을 보는 것 같아요. 관객들 가운데서. 아, 어떤 사람은 야, 민수미 노래 잘한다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동조하고 같이 따라 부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화면을 보니까 되게 심각해지는 거야. 어, 내가 잃어버렸던 꿈은 뭐지? 어, 나의 꿈은 뭐지? 지금 나는 그 꿈을 향해 나가고 있는가? 하면서 자신의 꿈을 되돌아보는 사람이 있는. 또 어떤 사람은 아유, 나는 이미 틀렸어. 내 나이가 몇인데. 그러면서 자기의 꿈을 접고 자기의 환경이라는 여기에 가사처럼 그 높은 벽, 두꺼운 벽, 높은 벽에 자기를 그냥 내동적인 쳐버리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금수저 아니면 안 돼. 그래서 우리는 금수저가 되기 위하여 더 나은 직업, 더 나은 어떤 환경들을 만들어서 우리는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죠.
히브리어로 비전이라는 것을 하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존. 하존이라는 말의 뜻은 뭐냐면 바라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구약 성경에서는 이상, 묵시, 계시로 사용을 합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비전을 호라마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단어의 뜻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이것을 하, 아, 호라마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는 이상을 통하여서 꿈을 통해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면서 자기 자신을 사람들에게 드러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일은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라는 존재에게 하나님께서 소원을 주시고 그 기쁘신, 기쁘신 뜻을 이루기 위하여 나에게 소원을 주십니다. 내가 원하는 소원이 아니고 내가 바라는 꿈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직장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소원을 주시고 나에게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게 함으로 인해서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오늘날의 청년들을 보면 대부분 어떠한 분야 속에서 공부를 하던 간에 공무원으로 귀착이 되었죠. 왜? 공무원은 철밥통이기 때문에. 공무원 되, 공무원만 되면 연금 나오고 죽을 때까지 그 나라에서 주는 월급 받으면서 편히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과에 진학을 하더라도 나중에 보면은 공무원 공부하는 것을, 공무원이 우리의 꿈은 아니죠. 애시당초부터 공무원이 되려고 하는 그런 사람도 있지만은 내가 법대에 들어가고 아니면 내가 어떤 뭐 사회과학이나 이런 어떤 어학 뭐 이런 어떤 쪽에서 내 자신의 꿈을 향하여 나아가다가 내 스스로 어떤 높은 벽 위에 좌절되어지면 우리는 포기해버리는 거죠. 그거는 진정한 꿈이 될 수가 없어요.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꿈이 있고요, 야망이 있고요. 그래서 그 직업을 가지려고 합니다. 꿈과 야망, 직업은 비전이 아닙니다. 꿈은 일종의 공허한 망상일 뿐이지 비전이 아니에요. 가치와 윤리를 따르지 아니하는 결과 중심적인 어떤 야망은 우리의 비전이 될 수가 없어요. 직업은 우리의 비전이 아니라 비전을 이루는 하나의 수단이고 방법이지 비전 그 자체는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공무원이 되어진다. 그러면 그 사람의 그 비전 안에 공무원이 들을 수 있지만, 내가 평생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직장을 얻기 위하여 나는 공무원이 내 꿈입니다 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은 진정한 하나님이 주신 꿈이 아니라는 거죠. 자기의 욕심을 위한 하나의 그것을 직업화시킵니다. 우리가 오늘 불렀던 이 인순이라는 사람, 원래 본명은 김인순이라는 사람. 근데 이 사람이 또 다른 직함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가수로만 알고 있지만 이 사람은 강원도 홍천군 남면에 위치한 대안학교에 있는 해밀학교 이사장. 그는 열심히 가수 일을 하지만 그는 어느 날 가수 일을 하다가 방송에서 들려오는 하나의 그 뉴스를 듣고서 그의 삶의 인생을 다 이천십 년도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뉴스 하나가 인순이의 귀에 꽂혔어요. 다문화 가정 아이들의 고교 졸업률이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그 이야기. 그 순간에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 같으면 야 그렇구나, 아니 그럴 수밖에 없겠다라고 하는데 인순이는 그 이야기를 듣고 어 이거는 내가 나서서 해야 될 일이다라고 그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땅을 부지를 매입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폐교와 또 나라와 이렇게 서로 연락을 하면서 뭐 몇 년에 걸쳐서 갚기로 하고서 폐교를 사들이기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인순이도 중학교 졸업밖에 안 돼요. 우리가 흔히 인순이 시절에는 야 튀기, 혼혈인 이런 이야기들 우리는 많이 했어요. 목사님 시절이죠. 뭔가 곱슬머리거나 얼굴이 까무까, 까무잡잡하면 야 쟤 튀기 아니야? 그러면서 그냥 별명을 그렇게 그냥 고정화시키는 거예요. 별명이 튀기야, 튀기. 혼혈인이라고 하는 것은 되게 우리가 보면 좋은 평가로 이야기해줘요. 결국 이천십삼 년도에 다문화 중학생을 위하여 학교, 해밀학교를 세우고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첫 졸업생을 배출하고 지금은 이제 나라에서 인가를 받아서 이제 제대로 된 정규 학교가 되어집니다. 인순이는 열심히 동분서주합니다. 무엇을 위하여? 해밀학교를 위하여. 그래서 자기가 노래를 불러서 벌어들였던 그 돈을 그 학교에 투자를 하는, 그 학교를 통해서 자기가 떼부자가 되려는 것이 아니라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 우리 사회에서 적응하지 못하는 것을 알고서 그 일에 열심을 내는 거예요. 또 인순이의 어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동참을 합니다.
원래 목사님은 이 인순이의 꿈에 관한 이야기를 어, 원래 비전은 이번 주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렸던 이야기지만 노래는 이 노래가 아니라 원래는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어떤 이의 꿈이라는 노래였어요. 가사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번 유튜브에서 한번 찾아봐요. 어떤 이는 꿈을 간직하고 살고 어떤 이는 꿈을 나눠주며 살며 다른 이는 꿈을 이루려고 사네. 어떤 이는 꿈을 잊은 채로 살고 어떤 이는 남의 꿈을 뺏고 살며 다른 이는 꿈은 없는 거라고 하네. 세상에 이처럼 많은 사람들과 세상에 이처럼 많은 개성들, 저마다 자기가 옳다 말을 하고 꿈이란 이런 거라 말하지만 나는 누굴까? 내일을 꿈꾸는 건가? 나는 누굴까? 아무 꿈 없질 않나? 나는 누굴까? 내일을 꿈꾸는가? 나는 누굴까? 아무 꿈. 그러면서 반복되어지는 이야기가 노래 가사가 어떤 이의 꿈이에요. 우리는 그러죠. 현실이라는 거 앞에서 우리는 꿈은 없어. 꿈이라는 것은 금수저에게 있는 것이지 우리 같은 흙수저는 이런 것들이 소용없어 라고 여러분들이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꿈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직업이 여러분들이 꿈이 될 수는 없어요. 정당한 어떤 그런 어떤 가치와 윤리를 따르지 않는 꿈은 진정한 여러분들의 꿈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현실을 탈피하기 위하여서 여러분들이 가지려고 하는 그 꿈은 진정한 꿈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이 주에 걸쳐서 목사님이 꿈이라는 것을 이야기했는데 또 다음 주에도 꿈에 대해서 이야기할지 아니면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청년이지만은 우리가 꿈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오늘의 우리의 세대에서 다시 한번 꿈을 다시 한번 상기하고 여러분들의 그 오래된 앨범 속에 있었던 흔적만 남았던 그 꿈을 다시금 소환을 해서 다시 한번 그 꿈을 향하여 전진해 나가는 그런 믿음의 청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꿈이라는 것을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이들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꿈이라고 이야기하고 어떤 이들은 또 좋은 직업을 갖는 것을 꿈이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은 과연 무엇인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 자녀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우리에게 열망과 열심과 남들이 보거나 듣지 못하는 것들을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나에게 주신 꿈은 무엇인지 그것을 찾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